진술이 달라진 거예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글쎄, 저는 어, 감히 말씀드리건대 곽종근 전 사령관의 말을 믿을 수 없다. 거의 허위다. 이렇게 단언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도 여러 차례 막 뭐 보도가 나오고 말이 바뀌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처음 이 말이 나온 게 십이월 육일 김병주 의원과 박선원 의원과 함께 나온 동영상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제 다시 한번 여러 차례 확인을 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는데 보도만 믿지 마시고 이게 한 시간 십이 분 십오 초짜리 동영상입니다. 근데 저 말이 처음 저 나온 게 삼십칠 분 오십 초부터 삼십팔 분 사십 초 사이에 나옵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김병주 의원이 병력들이 본회의장에 들어가 있을 때 계엄사령관이라든지 장관 등으로부터 어떤 지시를 받았나요? 물어봅니다.
예.
그러니까 곽 전 사령관이 전임 장관으로부터, 김용현 장관을 전임 장관으로 지칭하더라고요.
국회를 확보하고
전임 장관으로부터 요원, 인원들을 밖으로 좀 빼내라 지시를 했습니다.
임무를 받을 때는 시설 확보 하라 하면 통상적으로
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네.
그거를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하면 안 된다라는 세부적인 지침을 명확하게 알려줘야 그래야 야부터 행동이 통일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어서 김병주 의원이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였다는 얘기죠. 이런 얘기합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근데
전임 장관으로부터 요원, 인원들을 밖으로 좀 빼내라는 지시였습니다. 얘기하니까 김병주 의원이 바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였다는 얘기죠.
예.
하니까 곽 전 사령관이 웬일인지 예, 예 그럽니다. 그부터 계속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얘기가 나오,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근데 그 앞뒤 맥락을 보면 그 국회에 들어간 특전사 병력들을 요원이라고 계속 지칭합니다.
예.
그러면서 요원, 즉 인원들을 밖으로 좀 빼내라 지시했다는 얘기입니다. 김용현 장관 얘기했고 대통령이 아니고요. 요원을 얘기했고 밖으로 빼내라 얘기했다는 얘기입니다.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그럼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직접.
네.
끌어내라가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얘기는 언제 나오냐면 사십육 분 오 초부터 사십칠 분 삼십육 초까지 나옵니다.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다든가 전화를 받았다든가 하는 게 있습니까? 라고 김병주 의원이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뭐라 했냐면 칠공칠 병력이 이동할 때 병력이 어디쯤 이동하고 있느냐 하는 전화를 받은 것밖에는 없습니다.
예.
라고 얘기하니까 이동 상황만 물어, 물어보시, 물어보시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니까 김병주 의원이 시간은 언제쯤 됩니까?
부여된 임무는 국회를 확보하고 인원을 통제하며
물어보니까 시간은 기억하지 않고 있는데 병력이 국회에 도착하기 전이라고 얘기합니다.
시설 군인이 통상 임무를 받을 때는 시설 확보 및 경계하라 하면 통상적으로 그 밑에 그거를 통해서
그러니까 대통령 전화를 한 번 받았는데
예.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하면 안 된다라는 세부적인 지침을 명확하게 알려줘야 예.
병력 이동 상황을 물어봤다는 얘기입니다. 국회에 도착하기 전에. 그러니까 국회에 도착한 인원들이 뭐 인원들을 통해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마라 지시할 상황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야 야부 행동이 통일됩니다. 근데 지금 하신 말씀은 예, 예. 그런 얘기는 일절 없고 시설 확보 및 경계하라는 말만 나온 것
예.
그걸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면 결국 오락가락하는 진술이 문제가 아니라 처음 얘기 나온 진술과 계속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더 구체적인 지시를 받은 사실은 있나요?
네.
나중에 그, 그 고맙게도 그
그 당시 시설 확보 및 경계하라고까지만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십구 분쯤에 김병주 의원이 다시 확인 진술을, 확인을 얘기합니다.
특전사를 국회로 출동시킨 것과 별도로 별다른 임무가 없.
확인하고 얘기합니다.
대통령으로부터는 병력 이동 상황에 대한 전화를 한번 받았다는 얘기죠.
예.
라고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곽 전 사령관 진술이 뭐 바뀌고 있다 이야기가 아니라 처음에 한 진술과 완전히 다른 진술을 하고 있다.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